반갑습니다. 산디자인스튜디오 이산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프로젝트는 수영강을 마주하고 있는 수영강변 이편한 세상 삼십이 평 현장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지난번 프로젝트와 동일한 평형대 타입입니다. 하지만 지난번은 white and wood 컨셉이었다면 이번에는 black and gray 컨셉으로 전체적인 디자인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Black and gray 컨셉을 진행하면서 아무래도 블랙이라는 컬러가 주는 강렬한 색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색감들이 주는 무게감을 크게 가지고 가고 주변부들은 직선 요소들이 드러날 수 있게끔 보이지 않아야 될 것들을 굉장히 많이 숨겨드렸습니다. 그래서 군더더기 없이 black and gray 컨셉이 깔끔하게 나타나도록 디자인을 한 프로젝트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현관 공간입니다. 현관에서는 그레이톤 컬러가 대부분을 차지를 하고 블랙 컬러는 이렇게 신발장 쪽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타일도 고객님께서 직접 고르셨는데 어, black and gray 컬러가 들어가면서 현관에서부터 이 전체적인 컨셉을 알 수 있게끔 하는 디자인 요소로 작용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켠은 이렇게 큐브 형태를 만들어서 차키나 간단한 소지품들을 놓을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이쪽은 일괄소등 스위치를 적용을 하고 보기 싫은 분전함은 이렇게 히든 분전함으로 가려드렸습니다. 현관 한 켠은 이렇게 거울 도어를 시공해서 외출하기 전에 거울로 보면서 옷 매무새를 한번 점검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현관을 들어와서 복도 공간입니다. 복도 공간은 일단 중문은 블랙 우드가 적용된 스윙 중문으로 시공을 하였고, 여기 한번 보시면 욕실에 부족한 수납을 추가적으로 좀 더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 수납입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은 삼 미터에 일 점 이 미터짜리 대형 아일랜드가 들어가게끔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주방 같은 경우는 앞면, 뒷면 수납이 전부 다 가능하게끔 만들어 드리고, 어, 이번에 보시는 이 상판 컬러는 고객님께서 직접 고르신 블랙 컬러가 들어간 굉장히 매력적인 세라믹 상판을 골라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게 하부 가구 도어도 블랙우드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 미터짜리 아일랜드가 주는 무게감이 굉장히 멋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 켠은 기존에는 수도 자리가 뒤쪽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도를 옮겨서 앞쪽으로 배치를 하고, 여기 한 켠은 벽 같아 보이지 않았으면 하는 고객님의 요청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흑경 거울로 여기 부분은 벽처럼 좀 보이지 않게끔 디자인 전략을 좀 취했고, 나머지 부분들은 이렇게 세라믹을 들어가고, 여기는 이제 처음 적용을 해봤는데 인덕션과 세라믹 상판이 일 대일로 마감이 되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평소에 이제 냄비나 뭐 후라이팬 같은 것들을 편하게 이제 걸림 없이 쓸 수 있게 마감이 되었고, 이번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천장의 조명 설계입니다. 이번 조명 같은 경우는 현장 여건상 간접 조명을 넣기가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천장 라인 위쪽이 굉장히 높이가 작았기 때문에 간접 조명을 넣기가 좀 어렵지만 최대한 그 부분을 활용을 해서 천장에 간접 조명 라인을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간접 조명이 주는 또 고급스러운 느낌이 또 있기 때문에 대형 아일랜드와 그리고 이런 간접 조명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좀 더 멋진 공간으로 만들어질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대형 아일랜드를 강조하기 위해서 천장에서부터 벽까지 이렇게 기역자로 조명 라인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은 주방 가전 제품과 수납 공간을 한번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싱크대 하부에는 이렇게 직배수 타입의 로봇 청소기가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한 켠은 이렇게 간단한 수납을 할 수 있는 여닫이로 구성이 되고, 그리고 식세기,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는 여닫이 공간, 여기는 이제 여닫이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그 양념장을 넣을 수 있는 망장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인덕션 하부에 서랍장을 쓸 수 있게끔 하고, 여기 한 켠은 이렇게 양념장을 쓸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뒤쪽은 숨겨진 가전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얼음 정수기인데, 어, 일반적으로는 싱크대 앞쪽에 정수기가 위치를 하게 되는데, 이번 고객님께서는 얼음이 꼭 필요하다고 하셔서 뒤쪽에 얼음 정수기를 수납할 수 있게끔 미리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이런 부분도 인테리어를 하실 때 꼭 체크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색깔도 요즘에 고객님들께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십니다. 어, 주방 가구를 선택을 하면은 샘플 칩을 하나를 드립니다. 그래서 가전을 보러 가셨을 때 그 샘플 칩과 비교할 수 있게끔 미리 말씀해 주시면은 그렇게 샘플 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쪽은 이제 벽체였기 때문에 가구 마감재로 마감을 해드리고, 여기 한켠은 어, 세탁실로 나가는 공간인데 이렇게 백팔십 도 경첩을 사용을 해서 좀 편하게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 터닝도어를 나가게 되면은 세탁 공간으로 나가게 됩니다.
다음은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은 굉장히 깔끔하게 만들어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한다는 게 아니라 디자인을 비우고 나머지 공간을 가구로 꾸밀 수 있게끔 깨끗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깨끗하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어, 여기 비디오폰은 이렇게 매립을 시켜 드렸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약간 좀 일체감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 여기 스위치도 어, 풀 버튼 스위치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프레임이 보이지 않게끔 깔끔한 스위치로 만들어 드리고, 콘센트도 정사각형의 깔끔한 콘센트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켠은 이렇게 고객님께서 또 센스 있게 블랙 컬러의 수납장으로 또 이렇게 구매를 하셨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가구를 구매하실 때 전체적인 컨셉에 맞게끔 구매를 하시면 집의 인테리어가 훨씬 더 예쁜 공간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black and gray 컨셉에 맞게 마루는 블랙 톤의 마루로 시공을 다 해드렸습니다. 벽체는 디아망 제품의 그레이 톤으로 마감을 해드렸고, 여기 한켠은 이제 안방 베란다로 나가는 곳인데, 이 도어를 열면 밖에 수영강 view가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좀 포인트가 되는 간살 중문을 이렇게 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컨셉에 맞게 블랙우드로 넣어서 이렇게 열게 되면은 밖을 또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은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공간은 수납을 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호텔 같은 느낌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침실 공간으로 활용을 한다고 하셔서 그렇게 디자인을 좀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켠은 수납도 가능하면서 침대 헤드 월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공간은 온전히 휴식을 위한 안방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블랙 컬러의 필름으로 마감을 하고, 밑에는 이렇게 약간 패브릭 느낌이 나는 도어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조명을 켜면은 이렇게 호텔 같은 분위기가 나게끔 또 만들어 드리고, 여기는 독서 등으로 편하게 독서를 할 수 있게끔 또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 침대도 고객님께서 또 센스 있게 그레이 톤의 침대로 구매를 또 해주셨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어, 전체적인 컨셉에 맞게끔 해주시면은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그리고 인테리어가 훨씬 더 완성도 있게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안방 스위치는 이렇게 감성이 느껴지는, 레트로 감성이 느껴지는 이런 스위치로 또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어, 방 같은 경우는 개성을 담을 수 있는 이런 스위치를 해보는 것도 좀 좋은 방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공간은 어, 현관에서 썼던 바닥 타일을 여기 동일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만 해주시면은 타일을 상판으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블랙 컬러와 매치가 되게끔 타일이 또 시공이 되었고, 여기 한켠은 다 화장대 수납 공간으로 여기 편하게 쓸 수 있게끔 서랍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쓰실 때 드라이기 같은 경우를 한쪽에 넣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한켠에는 이렇게 콘센트를 넣어드려서 편하게 바로 드라이기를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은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컨셉에 맞게끔 색깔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타일 미팅을 할 때 약간 쿠앤크 아이스크림 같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 쿠앤크 타일로 불리게 됐는데, 이 타일도 특유의 질감도 있고 이런 약간 결이 살아있는 느낌이 굉장히 디테일하면서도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납을 많이 한다기보다는 깔끔하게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풀 매립을 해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화장실 공간을 많은 수납을 하는 방안도 있지만 이렇게 수납을 좀 작게 하면서 욕실 공간을 호텔처럼 만드는 것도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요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작은 무광 수전을 시공을 하고, 어, 여기 보이는 세면대도 귀여우면서도 약간 직각 요소가 느껴질 수 있는 좀 센스 있는 제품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켠은 이렇게 간접 조명을 넣어서 이 공간이 훨씬 더 분위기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타일 파티션을 시공을 하고 나머지 공간은 쿠앤크 느낌의 타일이 안까지 다 들어와서 이 타일 특유의 느낌 속에서 샤워를 하면서 이 디자인을 좀 만끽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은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같은 경우도 안방 욕실과 비슷한 레이아웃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이렇게 한 켠에 욕조를 시공을 해서 나중에 욕조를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 세면대는 안방은 좀 직각 요소가 강했다면 여기는 약간 라운드 요소를 넣어서 좀 부드러움을 약간 가미해 보았습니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납을 많이 한다기보다는 이렇게 간단한 것들만 수납을 하고 호텔 형식의 화장실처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간단하게 칫솔을 놓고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 여기는 어, 왼쪽 부분이 샤워 공간이 아니다 보니까 왼쪽, 오른쪽 부분을 간접 조명을 넣어서 이 공간 자체가 무게감 있게끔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블랙 요소가 주는 시크한 매력이 있다 보니까 여기는 이 스텐 선반으로 시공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게 되면은 시크한 매력이 좀 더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black and gray 컨셉으로 진행을 한 수영강변 이편한 세상 프로젝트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번처럼 이 색감이 주는 강인한 컬러감을 메인 컨셉으로 잡고 진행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컨셉에 맞게 더 간결하면서 그리고 더 심플하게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좀 많았던 프로젝트였습니다. 이렇게 멋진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해주신 고객님께 감사의 말씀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